자, 서로 다른 수학책 세 권과 과학책 두 권, 영어책 두 권을 책꽂이에 일렬로 꽂는데요. 그럼 세 권, 두 권, 영어책 두 권이니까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 권. 그럼 과학책 두 권 사이에는 두 권의 수학책이 들어가도록, 그럼 과학책 그리고 사이에 수학책, 수학책, 과학책 요렇게 요렇게 어, 나열이 되도록 하는 어, 방법의 수를 고르라고 합니다. 자, 과학책은 두 권이니까 과학책 두 권은 어, 두 자리에 두 개의 책이 줄을 선다 해서 이 피 이가 되겠죠. 그리고 과학책 사이 두 자리에 세 권이 들어와야 돼요. 그죠? 그러면 세 권 중에서 두 권을 뽑아서 줄을 세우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여기 네 개가 이렇게 요 한 자리라 치고요. 나머지 책 몇 권 남아요? 하나, 둘, 셋. 세 권 남죠. 그러면 요 덩어리랑 하나, 둘, 셋, 넷. 요게 네 개가 줄을 서는 경우도 이제 개수를 세줘야 되는 거니까 사 factorial 곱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거 다 계산을 해보자. 얘는 이 팩이랑 똑같죠? 이 곱하기 삼, 이, 육 곱하기 사 factorial 사, 삼, 십이에다 이 곱하면 이십사. 요걸 계산해 주는 거죠. 이거 계산하면 이백팔십팔 되네요.